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쪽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성도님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에게 승리가 어울립니다. 적어도 두 사람한테 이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예, 예, 예. 여러분에게 승리가 어울린 줄로 믿습니다. 어, 천구백구십 년대에 어, 유행했던 어, 유행가 가사 중에 어, 정확한 가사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예, 예배 시간에 속으로 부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예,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뭐 남이, 남이 되는 인생사 뭐 어쩌고 저쩌고 있죠. 예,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삶도 그런, 그랬던 것 같아요. 참 나에게 언제나 당신은 님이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퍼줘도 아깝지 않고, 근데 어느 순간에 돌아보면 님이 아니고 남이 되는 것이죠. 참 그런 인생사가 우리 삶에 어떤, 어떻게 얼마나 많이 나타나고 있는지요. 자, 근데 우리가 이 마귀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마귀는 이제 우리의 님이 되었죠. 내 인생의 목적 마귀를 위해서 나는 마귀가 바라는 대로 나는 죄를 짓고 죄의 종이 되어서 죄의 탐욕에 이끌어가는 마귀는, 사탄은 나의 님입니다. 그랬던 우리의 옛사람이 어떻게 되었나요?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면서부터 사탄은 나의 남이 아니라 원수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영원히 밟아 말씀으로 성령으로 이겨야 될 원수 사탄.
이렇게 우리의 삶이 이렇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나를 평생 님으로 알고 따를 줄만 알았던 이 인간 놈들이 갑자기 자기를 원수로 선포하니까 이 사탄이 화가 나겠습니까? 화가 안 나겠습니까? 화가 납니다. 근데 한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은 이 믿음의 성도는 절대로 자기의 영원한 종으로 빼앗아 갈 수가 없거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묶여있는 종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거 믿습니까? 그래서 사탄은 아무리 발악을 해도 우리를 지옥으로 도저히 끌고 갈 수 없거든요. 그래서 사탄이 하는 것이 우리가 지옥 자식이 될 수는 없으니까 할 수만 있으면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게 이제 이 사탄의 이 목적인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영적 분별력이 있어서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가 아니면 사탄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이 성경 주석가 중에 매튜 헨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매튜 헨리라는 사람이 어, 마태복음 사 장 예수님께서 어, 마귀에게 세, 이게 세 번을 시험을 받지 않습니까? 그 마태복음 사 장을 주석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훌륭한 성도도 가장 나쁜 죄목에 유혹될 수 있다. 가장 훌륭한 성도도 가장 나쁜 어, 나는 집사니까 나는 아닌가 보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훌륭한 목사도 가장 나쁜 죄목에 유혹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죠. 정말 우리가 볼 때 아, 저분의 신앙은 너무 고귀해, 너무나 존경스러워 할 만큼의 어떤 사람들이 어떤 성적인 스캔들, 물질적인 스캔들에 빠지는 경우가 보게 되죠. 그러면 이제 막 에스엔에스 막 인스타에 난리가 납니다. 그럼 보고 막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거기 댓글에 뭐 온갖 것들이 달리게 되는데 거기에 우리가 빠져가지고 너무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 나는 믿음 충만, 성령 충만, 나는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체험을 했기 때문에 나는 아니겠지라고 하면 그 사람은 넘어지게 됩니다. 믿음이 훌륭했던 다윗 왕도 정말로 선한 왕 중에 하나였던 히스기야도 걸려 넘어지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아, 나도 그럴 수 있겠다 라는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겸손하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 네 가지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짓게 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께 시험을 받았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악에게 시험을 받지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테스트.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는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단련시켜서 우리의 신앙을 순금처럼 만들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만들려고 하는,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시험인데, 근데 또 이 시험 중에 하나가 유혹이에요. Temptation. Temptation은 누가 주는 유혹입니까? 하나님이 주는 것이 아니고 사탄으로부터 오는 그런 어려움입니다. 여러분, 제가 스무 살이 되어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부산의 도매시장 중에서 이불 담요 파는 아주 큰 도매시장에서 명함을 받아서 부산 골목골목을 누리면서 이불집에 명함을 나누어 주는 그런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산 서구에 있는 이 어느 한 동네에 갔는데 어떻게 집이 똑같이 생겼어요. 골목을 걸어가는데 집집이 집집이 너무나 똑같은 집이 열 몇 개, 스무 몇 개가 이어지는데 낮 열두 시였거든요. 사람이 한 사람도 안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신기하다. 왜 사람들이 안, 안 지나가지? 누가 뭐 뱀이라도 튀어나올 건가? 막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지나가는 한 사람을 붙잡고 물었습니다. 여기 이불집 있어요? 라고 물었는데 제 목소리가 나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세 집, 네 집, 다섯 집에서 문이 쫙 열리더니 할머니들이 나와서 아가씨 있어요. 아가씨 있어요. 부산 서구 완월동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부산 최고의 이 사창가 지역. 저는 무서워서 얼른 그 동네에서 도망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제가 신앙적으로 아주 다운이 돼 있고 또 스무 살이면은 또 성적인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되잖아요. 이게 괜히 그때 뭔가 저의 마음에 좀 울컥하는 마음이 생길 때 완월동이라는 곳은 어딘가 막 가고 싶은 마음도 이렇게 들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테스트입니까? Temptation입니까? 유혹이죠, 유혹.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제가 거기에 절대로 간 건 아닙니다. 두 번 다시 거기에 가지는 않았습니다. 예. 여러분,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는 어려운 것이 어쨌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될 것이 하나님께로 오는 건가? 마귀에서 오는 건가? 오늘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은 친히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이 유혹의 문제를 가지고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드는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우리 하나님은 이제 어떤 분이십니까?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들이 너무나 많아요. 햇빛과 비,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이 사계절의 아름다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고, 이 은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받는 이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그러면 특별 은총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겠죠. 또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은혜 중에 뭐가 있냐면요, 좋은 친구들, 또 우리 문당교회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 선물은 어떻게 우연히 걸려들어서 만난 분들이 아니고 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신 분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모이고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나눌 때 정말 이 놀라운 이 치료와 회복의 은혜가 나타나거든요. 여러분, 솔직히 요즘 제가 대신방을 지금 현재 하고 있지만 사실 어떤 이야기는 담임 목사님한테 말하기 껄끄럽고 힘든 분들, 이 내용들이 간혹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누구한테 털어놓을 수 있어요? 우리 기도의 동역자, 우리 구역, 우리 전도회, 우리 소그룹, 이 만나는 분들한테 털어놓으면요, 목사님한테 털어놓은 그 이상의 위로와 치료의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좀 크게 아멘 하셔도 돼요. 저, 저, 저를 깎아내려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고리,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드러나 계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두움 가운데 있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악의 권세가 빛이신 주님의 은혜, 빛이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될 때에 어두움이, 죄악의 권세가 떠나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또 특정한 어떤 죄에 따라서 뭐 우리 또 어, 사실 이런 물질의 문제나 또 이런 성적인 문제나 이런 문제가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가 놨다가 하는지. 근데 이 문제는 도저히 견뎌내기 어렵다, 힘들다, 자주 반복하고 쓰러지는, 어, 자주 하나님 앞에 어, 실수하는 이런 죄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와, 이거 극복하기 어렵다, 너무 힘들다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 간단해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어둠을 등지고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빛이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면 내 안에 어두움이 사라집니다. 나도 모르게 죄를 사랑하고 죄에게 가까이 가고자 하는 내 모든 습성과 가능성을 빛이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참 변덕이 심합니다. 오늘 님이었다가 내일 남이 되는 것이 우리 사람의 습성입니다. 내가 믿고 맡겼는데 뒤통수를 치는 사람이 오늘날 세상에 많이 깔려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읽은 십칠 절 말씀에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변함이 없으신 분이라고요. 변함이 없으시고 늘 신실하신 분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어떤 문제로 어떻게 하나님을 실망, 실망시켜 드리든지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 우리가 얼마나 실수를 많이 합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반복적인 잘못된 일들을 많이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분, 그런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예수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 시작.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읽고 있는 하나님 말씀, 우리가 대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뭐 어디 서점에서 구입한 성경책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입니다. 천지 만물을 우리 주님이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오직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말씀으로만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이 성경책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우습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세상에 우습게 성경책을 대수롭지 않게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요, 부적은 귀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 특별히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보면 어때요? 뭐 계단을 타고 어쩌다가 한 번씩 어, 운동하겠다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 이 봄마다 입춘 대길 이러면서 부적을 붙여놓은 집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노란 종이, 빨간 종이. 그런데 사람들이 왜 그 부적을 왜 귀하게 여기는지 아십니까? 비싸니까요. 어떤 좋은 비싼 어, 무당에게 가면 비싸게 이, 이, 어, 부적을 사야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싸게 여깁니다. 아주, 아주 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성경책은 어떻게 우리가 가치를 매길 수 있겠습니까? 정말 가치로 측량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 바로 십자가의 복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 말씀은 도저히 우리가 사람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이 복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만큼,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돈을 다 끌어모아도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시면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라고, 이 값어치 정말 측량할 수 없는 이 귀하신 이 복음을 날마다 많이 많이 읽으셔서 최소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독 이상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이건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탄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 여러분, 우리 교회 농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여러 분 계시는데 뭐 저도 이론적으로 알 뿐이죠. 이 첫 열매 얼마나 귀합니까? 제가 아시는 어떤 이 어떤 분에게 물었어요. 이 첫 열매가 뭡니까? 라고 물었더니 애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애기. 요 애기를 얼마나 남의 애기라도 너무 예쁘고 귀하고 막 안아주고 싶고 막 귀하게 여겨주고 싶고 그렇잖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첫 열매로 우리를 여겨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첫 열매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첫 열매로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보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여러 가지 시련이 있고 환난이 있는데 그때마다 나에게 주신 그 귀하신 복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끝까지 끝까지 살려고 하는 그 믿음의 성도들을 보고 우리 하나님은 첫 열매다, 첫 열매다라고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쁜 모습이 어디 있어요? 라고 물으면 너는 첫 열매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시련과 아픔이 우리에게 해결되지 않아도 나를 첫 열매처럼 나를 귀하게 예쁘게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 중에도 아픔 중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픔이 있을 때, 여러분 가운데 여러 가지 어떤 우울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많이 많이 찬양 드리십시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첫 열매야. 나는 하나님의 애기야. 팔십다섯 살, 구십 살 애기. 여러분, 그렇게 우리를 예쁘게 여겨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승리가 어울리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이제 키포인트예요. 오늘 야고보가 하는 말씀 중에 키포인트, 바로 네 번째로는 죄에 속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에 속지 말아야 한다. 그럼 사람이 죄의 유혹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우리 주변에 정말 이 안타까운 사건 사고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 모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탐욕, 바로 욕심을 사랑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리의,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죄로 말미암아 깨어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진 사람들이 죄를 가까이 하고 죄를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속성이 있어요. 죄의 속성이 있는데 죄의 속성 중에 중요한 속성이 뭐냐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속임, 속임, 속임입니다. 속임. 죄는, 죄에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를, 사탄이 죄로 우리를 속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왜 죄를 짓습니까? 아, 그 별거 아니야. 그 다른 사람들도 다 하는 건데 이게 뭐가 심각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 어떻게 하와와 이 아담을 유혹합니까? 하여튼 우째우째 유혹했죠. 유혹했는데 그 유혹에 하와가 넘어갔습니까? 안 넘어갔습니까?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속이, 속임을 당하고 나서 선악과를 봤더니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다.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할 때는 보지도 않고 뭐 내가 먹을 게 저것밖에 없나, 이 에덴 동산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이 널려 있는데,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먹을 것이 얼마나 깔려 있는데, 아이고 선악과는 보지도 않았어요. 먹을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사탄이 유혹을 하는 순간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이런 죄가 그렇지 않던가요? 죄가 사람들에게 보암직스러워요. 먹음직스러워요. 죄가 싫은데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야, 하나님이 미워하는 거야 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가 뭔가요? 죄를 막 안아주고 싶어요. 죄가 너무 예뻐요. 죄를 지으면 너무 즐겁고 행복한 어떤 마음이 드니까요. 자, 그런데 어떠, 어떻습니까? 죄를 한번 맛보고 즐기고 죄를 씹으면 죄의 달콤함에 우리가 또 속, 속임을 당하는 거죠. 바닷물을 먹으면 그 뒤에 더욱더 갈증이 심해져서 내가 이거 먹으면 안 된다라는 것은 알지만 이 바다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알면서도 바닷물을 들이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죄에 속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당하는 것이죠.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어요. 마약에 한번 이 어, 중독이 된 사람이 자기 혼자의 힘으로 거의 빠져나오기 불가능한 것처럼 죄의, 죄에 속여서 죄의 탐욕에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이 마약이 주는 어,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심한 것이 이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얼마나 나쁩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탄은 참 이 지혜로운 이 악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사탄의 죄, 죄로 우리를 다스리고 죄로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파시고 우리가 승리케 하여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가끔씩 죄에 넘어진다 하더라도 영원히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그 죄에 속지 말라. 사탄이 주는 유혹에 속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을 지을 때 사람들이 참 삶이 좋아 보이는 것 같고 행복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욕심과 죄가 주는 그 실체는 결코 아름다움이나 행복이나 자유함이 아니라 바로 사망과 심판과 파멸로 들어가는 결과라는 것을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실 때 여러분, 속지 말고 죄에서 벗어나면서 살아가야 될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예배를 이제 마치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 월화수목 금토는 어떤 날입니까? 삶의 예배의 시간들입니다. 주일날 예배를 잘 드렸으면 이제 월화수목금토는 삶의 예배가 시작되는 바로 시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은 감사합니다, 기뻐하면서 주님의 시련을 받아들여 우리의 신앙의 성숙의 기회로 삼아가되, 그러나 이 유혹은 사탄에게서 오는 유혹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우리는 어서 속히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합니다. 나에게 유혹이 올 때에 어서 속히 어둠에서 등을 지고 빛이신 주님께로 보고 빛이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실수했다 하더라도 어서 속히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를 정결케 하여 주십시오라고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여러분이 넘어지고 자빠진다 하더라도 주님을 앙망하십시오. 그 여러분들에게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값져서 그저 공짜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복음, 이 복음을 붙들고 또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우리에게 거저 공짜로 주신 하나님의 은사인 우리 문당 공동체, 정말 사랑함으로 함께 서로 격려하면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신앙생활, 정말 승리가 어울리는 삶을 함께 이뤄가는 삶을, 일주일 동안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